보험 들으실래요? 이거부터 들어갑니다. 그러면 저 감기 좀 잘 많이 아픈데 감기에 대해서 보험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 감기 외래 하실래요? 외래 하루 할까요? 이틀 할까요? 삼 일 할까요? 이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병도 하루 입원, 이틀 입원, 삼 일 입원. 그럼 그 점점 많아질수록 보험료가 엄청 많겠죠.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는 아닌데 진짜로 있었던 건데 이 사람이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손가락 보험, 다리 보험, 눈 보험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보험도 되게 많은데 이분이 이제 제지공장에 다니는데 이제 제지공장은 종이를 자르는 데인데 집어넣다 보면 손가락도 많이 잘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가락 보험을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민간보험을 찾아간 거예요. 손가락 하나에 보험료 얼마? 두 개, 세 개 너무 비싸더래요. 근데 자기 월급 갖고는 택도 없더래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나만 들겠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그래서 나만 조심해야지. 그렇게 했는데 손가락 두 개가 잘린 거예요. 근데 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손가락 잘리면 놀래갖고 자기만 가. 손가락 내 거 있는데 내 거 같지가 않아서 막 나만 가거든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안 그래요. 어릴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배워서 그 기계에 낀 손가락을 다 찾아요. 손 어필을 하면서 막 찾아. 찾아갖고 이거를 얼음에 쟁겨갖고 그리고 가져갔어. 가져갔더니 의료기관이 너무 손가락이 잘 사는 거야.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의사가 붙이려고 딱 봤더니 손가락 두 개가 아니라 한 개만 보험 처리가 된 거야. 그럼 뭐라 그랬어? 자, 요 손가락 붙이실래요? 요 손가락 붙이실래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일단 붙여주잖아요. 근데 그 합의. 그래서 의사가 아, 그 막 혼자 계다가 아 그냥 이거 붙여주세요. 그거만 붙이고 나머지 그냥 버려요. 그게 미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험이 굉장히 많구나. 그리고 이거 좀 디테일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하여튼 요 민간보험. 자, 그래서 어, 줄치다가 또 딴 얘기했다. 자, 볼게요. 그래서 무제도의 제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큰 이 번에 보시면 보건국민서비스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라고 보시면 돼. 보건국민서비스부 있는 거고, 중앙조직이죠. 말 그대로 중앙조직이 있고, 그다음에 그 밑에 의료재정행정청이 있는데, 거기에 보이시죠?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를 운영하고 있는 중요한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혹시 우리나라 의료급여는 어디에서 관리하고 있는지 아세요? 우리나라 의료급여. 응? 시군구청장이 합니다. 이게 결국 시군구청장 같은 데가 의료재정행정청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기타 보건의료 조직이 있다. 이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건의료 시설 볼게요. 병원 있습니다. 병원에는 단기병원과 장기병원이 있는데 그 기준이 삼십 일. 그래서 평균 삼십 일 이상 입원해 있어 장기병원, 삼십 일 이내에 퇴원해 단기병원이라고 보는 거죠. 자, 보건소도 있습니다. 미국은 보건소가 좀 잘 돼 있겠지, 아무래도. 자, 보시면, 자, 보건의료 제도로 들어갑니다. 자, 공적제도. 자, 국가가 해주는 거, 메디케어, 케이드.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이 정도 혜택을 받고 있대. 우리나라는요, 의료급여 몇 퍼센트일까? 우리나라. 응? 의료급여 몇 퍼센트일까?
어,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점점 줄이는 건 아시죠? 그래서 오 퍼센트보다 더 작아. 그러니까 지금 한 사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십 퍼센트가 혜택을 보고 있고, 자, 메디케어입니다. 메디케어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신체 장애자, 그 다음에 신장이식과 신장투석이 필요한 말기 신부전증 환자, 이분들이 대상이라고 했고, 자, 급여 내용을 보세요. 입원 보험과 보조 의료보험. 보조 의료보험은 뭐 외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정보건 서비스에서 찾아가는 간호사들.